월드코인이 굉장히 좋은 위치에 내려왔는데요. 무슨 말이냐? 지금 월드코인이 그 이전에 강력한 지지선이었던 여기에서 정확히 반등이 나와준 모습이거든요. 네. 여기에서 반등이 나왔다는 얘기는 이제 새로운 파동의 시작일 수 있다. 한마디로 A, B, C가 나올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월드코인 같은 경우엔 고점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힘드실 이유가 이거잖아요. 고점에서 지금 약 팔십구 퍼센트가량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보통 시바이누 사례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시바이누가 바이낸스에서 상장한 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었냐면요. 시바이누가 바이낸스에 상장을 한 후에 정확히 약 구십 퍼센트가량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월드코인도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매수 타이밍은 많이 떨어진 걸 매수하는 거예요. 왜냐? 쌀 때 살 수 있잖아요. 세력들이 이렇게 올려놓고 상장시키고 여기까지 내릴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요. 세력들은 여기서 샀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사놓고 상장을 시켰으니 다시 여기까지 내려오는 겁니다. 월드코인도 저는 비슷하게 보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월드코인의 거래량을 보면 지금 세력들은 여기서 미친 듯이 거래를 많이 하고 있어요. 오히려 이렇게 올랐었을 때 여기 저갱을 할 때는 거래를 안 하다가 지금은 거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왜? 유동성입니다. 유동성. 유동성이 죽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가 너무 매력적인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한국을 방문했어요, 알트먼이. 네. 그래서 카카오랑 에스케이 AI 협력 얘기하고 있는데, 여러분 월드코인은 알트먼이 만든 코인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코인을 만들어 놓고 관리를 안 하는 회사들이 많아요. 그쵸? 그러니까 활동을 안 합니다. 제가 이 코인을 까는 건 아니지만 코인을 만들어 놓고 그냥 아무 개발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내던져 놓는 사람들이 많은데, 알트먼은 아무래도 지금 가장 핫한 에이아이 섹터의 지피티, 그죠? 그 분야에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엄청나게 많은 활동을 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 많은 활동을 해서 이 사람이 망하지 않는 이상 이 코인은 계속 호재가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리고 지금 되게 중요한 지지 구간이기 때문에 이전 직전 저점, 여기 저점 있죠? 이 저점만 얘는 깨지 않는다면 약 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 내려간 이 저점만 깨지 않는다면 이 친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올라갈 확률이 높겠죠. 물론 지지부진할 수 있습니다만 저는 올라갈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비트코인도 이더리움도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와 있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차트가 망가졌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이런 차트는 덜 망가진 차트입니다. 덜. 무슨 말이냐? 여러분, 이런 차트 지금, 자, 기본 차트로 볼게요. 이 차트 여러분 어디가 지지 저항인지 찾을 수 있으시겠습니까? 이 차트가? 이게 어디가 지지고 저항입니까? 여기 앞에 그림이 없기 때문에 이 차트는 어디가 지지가 저항인지 모르고 그냥 한도 끝도 없이 떨어질 수도 있는 차트입니다. 근데 월드코인 아니죠. 월드코인은 정확한 지지 구간이 표시되어 있는 차트예요. 저는 이런 코인들을 사고 싶은 겁니다. 좋은 자리에서. 왜? 손익비가 좋으니까. 내가 여기서 뭐 내려가서 십 퍼센트 손해를 보더라도 내가 이거를 투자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기회 비용은 삼백 퍼센트도 넘으니까요. 내가 백만 원으로 구십만 원이 될 수도 있지만 반면에 백만 원이 삼백만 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삼백만 원이 될 수도 있고 구십만 원이 될 수 있고. 저는 이런 코인에 투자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끌어주고 누군가가 이끌어주고 누군가가 관심을 가져주는 코인에 투자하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도지코인이 뭐 당시에 에스엔엘에 일론 머스크가 나왔을 때 팔백 원까지 갔다가 여러분 육십 원인가 백 원인가까지 갔어요. 근데 이 코인을 저는 높게 가치를 있다고 생각했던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일론 머스크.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 트위터 인수한 사람, 선동질할 수 있는 사람, 뒤에 이렇게 든든한 인플루언서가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엄청나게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트먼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트럼프가 에이아이 섹터 밀어준다고 그러고 있죠. 알트먼 밀어주고 있잖아요. 손정의가 최근에 오픈 에이아이와 이런 에이아이 인프라에 칠백십팔조 원을 투자한다고 트럼프도 밝혔고요. 손정의도 오픈 에이아이에 투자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호재가 있는, 호재가 존재하는 주식이나 코인을 사야지 아무 의미 없는 진짜 이름 이쁘다는 이런 코인들을 사는 게 정말 바람직하냐를 저는 여쭤보는 겁니다. 최근에 삼성, 우리가 아는 삼성, 이재용 회장, 손정의, 알트먼 삼자 회동도 하면서 에이아이 협력도 하고 있-, 하겠다는 이런 기사도 나오고 있습니다. 호재거리가 너무 많아요. 이런 먹거리가 많은 걸 구매를 하셔야 우리가 돈을 벌 수 있지, 지금 미친 듯이 이미 올랐던, 예를 들어서 이 리플도 이때부터, 이때부터 사자 라고 추천을 했는데 아무도 안 사다가 지금 사천삼십 원인데 많은 사람들이 리플을 매수하려고 합니다.
네. 제가 재밌는 그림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이 삼십삼 케이 때는 관심이 없다가 비트코인이 육십사 케이가 되니까 미친 듯이 관심을 가집니다. 여러분들이 이때 매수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고 하고 누구에게 도움을 받아서 이걸 알았다면 이때 매수하셨겠죠. 지금 비트코인 백십 케이입니다. 백십 케이가 오고 나서 사람들이 이만큼 더 옵니다. 이럴 때 사야 되는 겁니다. 이럴 때. 저는 이럴 때 지금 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월드코인의 가격이 이럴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도 관심 없을 때. 아무도 관심은 없는데 호재가 존재할 때. 관심 없는데 호재가 없으면 그거는 그냥 상폐되겠지만 아무도 관심이 없는데 호재거리가 먹을거리가 너무 많다고 하면 이 코인은 아까 제가 말했던 이 그림의 이 상황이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오픈에이아이가 호재가 존재하고 당분간 에이아이 인프라에 엄청난 돈이 투자될 거고, 그리고 월드코인도 그거에 맞춰서 오픈에이아이가 예를 들어서 좋은 실적이 나오고 트럼프가 뭐 투자한다고 하고 이러면 오픈에이아이 주가가 존재하지 않지 않습니까? 오픈에이아이 주가처럼 이렇게 움직일 거라 생각합니다. 오히려 이게 주식의 가치가 되는 거죠. 오픈에이아이에. 그리고 알트먼은 말하죠. 오픈에이아이는 상장 계획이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런 호재거리가 많은 코인 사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제가 이런 대응집을 만들어 놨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월드코인 사, 팔아야 돼 고민 많으실 텐데 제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향후 대응 전략이 어떻게 돼야 되는지 공일공 오구육삼 칠육팔칠로 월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대응 전략집 보내드리겠습니다. 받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오구육삼 칠육팔칠로 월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 목표가, 손절 어디서 해야 될지, 그리고 세력들은 어디서 매집을 했는지, 그런 평단가, 앞으로 향후 시나리오와 대응 전략까지 다 빠짐없이 들어있습니다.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다 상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여러분은 그냥 이거 보고 시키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번호 공일공 오구육삼 칠육팔칠로 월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월드코인 홀더분들 힘드실 텐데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 저는 여기서 강력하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우리가 조금만 더 이겨내면 저는 좋은 장이 올 거라 생각합니다. 비트코인도 힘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비트코인도 지금 아까 좀 전에 중국 관세 이슈로 하락 나왔는데 좋은 자리에서 반등하고 있고요. 저는 비트코인도 이렇게 흘러갈지언정 비트코인도 다시 올라가서 신규 최고가, 최고가 백십 케이도 뚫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더리움도 이 해당 채널에서 잘 반등 나왔죠. 이더리움도 지금 반등하고 이더리움이 반등하면 알트코인들 추세가 굉장히 좋아질 겁니다. 그리고 비트코인도 반등하면서 도미넌스도 마침 이렇게 저항을 받고 다시 고점 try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저항을 받고 내려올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알트코인들로 자금이 몰릴 확률이 굉장히 높다. 제가 이런 것들도 텔레그램에서 분석해드리고 있어요. 어제도 제가 이월 삼일이죠. 어제, 어제 아침 일곱 시 사십구 분에 브리핑 나갔습니다. 알트코인 낙폭 극대화 중이라고 말씀드렸고, 비트코인이 내리던 오르던 dominance가 상방 돌파하면 알트코인 내릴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저녁이나 돼야 오를 겁니다. 아침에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그리고 이더리움도 여기 이 채널 하단까지 크게 떨어질 수 있고 더 떨어지면 큰일 난다라고 말씀을 드리, 드렸습니다. 알트들 패닉 셀 제대로 나오려면 이십 퍼센트 떨어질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제 제 방송만 제 텔레그램 방에만 입장해 계셨으면 아침에 이 이십 퍼센트 하락빔, 제가 이십 퍼센트 떨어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하락빔은 피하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구육삼 칠육팔칠로 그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브리핑 안내해드리는 텔레그램 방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 브리핑과 타점, 목표가도 나옵니다. 솔라나도 제가 일월 십육일 날 되게 좋은 자리에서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무료니까요. 들어오셔서 실시간 브리핑 한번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월드코인도 지금 이 위치에서 다시 반등 나오면 다시 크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홀더분들 너무 걱정 마시고 제가 아까 알려드렸던 대응 자료집 보내드리고 있고 텔레그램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그램이었습니다.